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아삽이 썼던 시잖아요. 오늘 우리도 포로라는 정체성을 지우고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무엇의 포로일까요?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삽은 바벨론 포로 시절을 맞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게 된 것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마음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던 사람이 아삽입니다. 어, 그의 궁금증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그들은 경건하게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졌을까? 자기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한 게 없는 겁니다. 그런데 왜 바벨론 포로의 이런 징계를 받았을까? 어, 그에 대한 질문들을 우리가 이 앞에 여러 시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여러 번 보지 않았습니까? 어, 그랬을 게 별로 없는, 그럴 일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지금 팔십일 편이 하나님께 자기가 받았다는 말씀을 오늘 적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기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이제 음성을 바라기를 구 절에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아, 이 얘기를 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수천 년간 해오신 얘기 아닙니까? 모세 때로부터 시작을 해서 그때 어, 율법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아니, 설마 아삽은 우리가 이것 때문에 벌을 받았을 거라고는 아마 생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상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또 하셔요. 너희들 우상 숭배해서 내가 너희들 버린 거야. 아, 이스라엘이 어, 물론 회당에 그리고 또 산당에 이런 곳에다가 우상을 모셔놓고 있는 사람들도 일부 있었습니다만 전 국민이 그랬던 건 아니거든요. 여호와 하나님을 잘 믿는다 믿었거든요. 아삽은 이 말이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앞에 시편을 보면 어, 하나님께 어째서 이런 벌을 주십니까? 우리 경건했는데 우리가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하고까지 물어봐요. 그랬는데 하나님은 뭔가 특별하고 새로운 이야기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이야기하실 줄 알았더니 우상 숭배에 관한 이야기를 또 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채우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입을 채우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십일 절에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무슨 우상을 섬겼는지는 우리가 다 잘 알 수 없지만 우상 숭배의 첫걸음은 바로 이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채우실 것이라는 것을 신뢰하지 않는 것. 그래서 다른 온갖 다른 것들로 그의 입을 채우는 것. 이게 우상 숭배 아닙니까? 그리고 그들의 입을 가득 채우려고 그들이 사용한 돈, 사람, 권력, 이 모든 것들이 종교적 형태를 띠고는 있지 않지만 이게 결국 다 우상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것이, 그래서 내 힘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고 돈 의지하는 바로 그것이, 그게 우상숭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아, 부정적 의미에서의 자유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허락해버린 겁니다. 네 마음대로 해. 그러면 너 뜻대로 해봐 하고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되기도 했어요. 잘 됐다는 말은 그래서 이 사람들이 풍요로워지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풍요가 곧 그들에게 올무가 되는 거죠. 바벨론 포로 생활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우리는 이제 일제시대를 지나서 그 자유 대한민국 속에서 주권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바벨론 포로 생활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에게도. 우리는 포로 아닌가요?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아닌 우리가 우리의 입을 채우려고 사용하는 모든 수단들이 우리를 포로로 붙들고 있는, 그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잃어버리죠. 돈의 포로가 되고 사람의 포로가 되고 우리가 의지하는 많은 힘과 또 나의 경험에 포로가 되어 있는 것이 오늘 지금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도 그 포로 속에서 여전히 거기에 묶인 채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아, 여기에서 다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죠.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십육 절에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우리를 만족하게 하실 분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얘기를 우리가 귀가 아프게 들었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음성은 이것이 이 음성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누구의 포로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에 매여서 오늘 우리 살아갑니까? 나를 부자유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로 다시 즉시 돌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 우상에서 오늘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